네, 이 역대급 증명사진으로 유명한 배우 이주빈이 불법 사진 도용 피해를 호소했습니다. 13일 이주빈은 개인 인스타그램 계정을 통해서 대본 리딩 사진입니다. 함부로 사칭, 도용하지 맙시다. 비트코인과 주식, 투자 안 해요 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게재했는데요. 이주빈이 공개한 사진에는 마치 이주빈이 직접 투자 인증을 한 것처럼 저도 투자 중입니다 라는 이 가짜 멘트가 적혀 있었습니다. 이주빈이 함께 올린 사진의 원본은 사실은 이 드라마 대본 리딩 사진인 것으로 보였는데요. 해당 게시물을 접한 누리꾼들은 이 사진 도용하는 거 범죄다, 소름 끼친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네, 저도 이렇게 이주빈 배우처럼 최슬아 팀장으로 도용을 당한 적이 있는데요. 아주 깜짝 놀라고 잡을 수도 없어서 제가 지켜보고 있으니까요. 네, 여러분들도 이런 주식이나 비트코인에 대한 이런 사기 행각 꼭 유념하시길 바랍니다.